당신이 왔다 하고 만족할 상품을 소개하는 와따만만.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눌러주실 거죠? 우리의 일상은 소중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순간들을 기록하거나 공유하려 할 때 기기의 배터리가 방전되면 얼마나 아쉬울까요? 보조 배터리는 그런 아쉬움을 미리 예방하는 보험과 같은 존재입니다. 햇살 가득한 날 친구와의 약속 장소에서 길을 잃었을 때나 중요한 통화 중에 갑작스런 배터리 부족 메시지가 떴을 때 보조 배터리는 당신의 소중한 순간을 지켜줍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인기 좋은 보조 배터리 제품들을 하나씩 같이 살펴볼까요? GENAI 고속 충전 이만 암페어 배터리 약 삼만 칠천칠백사십육 원. GENAI 무선 충전기 보조 배터리는 현대인의 필수품입니다. 우리의 일상, 여행, 비즈니스 모든 순간에 함께하는 소중한 파트너입니다. 먼저 이만 암페어의 거대한 용량으로 언제든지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여행 중에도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부족할 때 중요한 회의나 통화 중에도 전원이 끊기지 않게 해줍니다. 이는 마치 믿음직한 친구와 함께하는 것과 같은 안정감을 줍니다. 또한 GENAI의 독점 고속 충전 기술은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게 해줍니다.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므로 급한 상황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선 충전 기능은 우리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복잡한 케이블 없이도 충전이 가능하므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LLPOWERS 사만 천육백 암페어 외부 배터리 충전기 약 이십일만 칠십 원. ALLPOWERS 태양 보조 배터리는 단순한 전원 공급 장치를 넘어 여러분의 생활에 불꽃을 더하는 파트너입니다. 캠핑 중 별이 가득한 밤하늘 아래 램프와 함께 음악을 들으며 특별한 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비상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전원 공급으로 여러분과 가족을 보호합니다. 이는 마치 언제나 여러분의 곁을 지키는 믿음직한 친구와 같습니다. 또한 이 발전기는 태양의 힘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그 크기와 무게는 휴대의 편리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어디든 한 손에 들고 갈 수 있어 여러분의 모든 모험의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해줍니다. ALLPOWERS 태양 보조 배터리는 단순한 기기가 아닌 여러분의 일상과 특별한 순간 모두를 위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KUULAA 이만 암페어 휴대용 충전 보조 배터리 약 삼만 오천백이십삼 원. KUULAA 휴대용 보조 배터리는 현대인의 바쁜 생활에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다 되어가는 상황. 그런 순간에 KUULAA 보조 배터리는 여러분의 손에 힘을 더해줍니다. 이 작은 기기는 단순한 전원 공급 장치를 넘어 여러분의 일상에서 빠질 수 없는 믿음직한 파트너입니다. 빠른 충전 스타일은 급한 상황에서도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여행 중 중요한 회의나 약속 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충전 스타일은 안정적으로 여러분의 기기에 에너지를 전달해줍니다. KUULAA 휴대용 보조 배터리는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배터리 부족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여러분의 시간을 즐기세요. KUULAA 만 암페어 보조 배터리 약 이만 이천사백육십칠 원. KUULAA 보조 배터리는 현대인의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생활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선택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과 같은 디지털 기기와 함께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기들의 배터리 수명은 우리의 바쁜 하루를 충분히 지탱하기 어렵습니다. 이 보조 배터리는 단순히 전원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중요한 회의 중, 여행 중, 혹은 친구와의 약속 중에도 항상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그 얇고 작은 디자인은 휴대의 편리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흑백의 디자인은 모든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KUULAA 보조 배터리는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을 지탱하는 믿음직한 파트너입니다. 이제 더 이상 배터리 부족에 걱정 없이 자유롭게 여러분의 하루를 즐기세요. 베이스어스 이만 암페어 보조 배터리 약 삼만 오천백오십일 원. 베이스어스 보조 배터리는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에 불꽃을 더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여행 중 아름다운 풍경을 촬영하려 할 때 혹은 중요한 통화 중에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갑자기 소진된다면 그런 순간 베이스어스 보조 배터리는 여러분의 손에 마법과 같은 힘을 불어넣어줍니다. 이 보조 배터리는 단순한 전원 공급 장치를 넘어 여러분의 일상과 모험을 함께하는 믿음직한 동반자입니다. 베이스어스의 세련된 디자인은 모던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기를 넘어 여러분의 스타일을 완성해주는 액세서리입니다. 베이스어스 보조 배터리와 함께라면 언제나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의 배터리 부족 걱정 없이 여러분의 모든 순간을 최대한으로 즐기세요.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